자, 보자. How much we suffer. 요까지가 주어겠지. 의문사와 how much 주어 동사 여기까지가 주어. 의문사 how much 이하부터 이 명사들 전체가 다 주어겠지. 이 전체를 다 3인칭 단수 취급해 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지금 related 이렇게 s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첫 줄부터 해석이 제대로 안 되고 문장 구조가 파악이 안 되면 첫 줄부터 막히겠지. 즉, how much we suffer. suffer가 막 고통받다, 뭐 힘들어하다 이런 거지. 우리가 얼마나 많이 suffer하는지는 relate to, relate가 어디에 관련된다는 거, 뭐랑 관련이 있다라는 소리야. 뭐랑 관련이 있는지 밑에 보면 되겠지. When 1500 이런 거 막 1500 이렇게 하기도 하지. 1500 runners, 뭐 1500m 러너들이, 주자들이 push themselves into extreme pain. 극한의 고통으로 자기 자신을 push 막 몰아붙인다니까 그만큼 1500m 뛰려고는 힘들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win a race, 어떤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막 극한의 고통으로 몰아붙이고 있을 때 그때 their muscles, 그들의 근육이 어떤 근육? Screaming, 소리치고 있는 원래 scream 비명지르다 아니야. 비명을 지르고 있는 그들의 근육과 그리고 또 뭐하고 있는 exploding, 막 폭발하는 그들의 폐. 뭐로 폭발해? With oxygen deficit. deficit이 뭐냐? 찾아봐. 뭐겠는데? 결핍이지, 결핍. 산소 결핍으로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폐. 이제 여기까지 이제 콤마 콤마 이 부분은 그냥 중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여기까지 쭉 다 삽입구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면서 막 이렇게 막 근육은 비명을 지르고 그리고 막 폐는 산소 결핍으로 폭발할 것 같고 그러면서 they don't physically suffer much. 그들이 psychologically는 심리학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힘들어하지 않는다는 거. 실제로 울트라 마라톤 runners, 이거는 되게 마라톤 중에서도 되게 막 멀리 정말 장거리 뛰는 그런 마라톤 주자들, 어떤 사람들 who 주격 관계대명사로 are crazy, 아주 진짜 미친 말만큼 충분히 enough to push themselves beyond the normal boundary of human endurance. endurance가 막 지구력이나 인내심 이런 것이 인간의 지구력, 인내심의 정상적인 boundary, 한계를 beyond 넘어서서 자기 자신을 push하는 만큼 충분히 미친, 그만큼 아주 자신의 한계를 막 뛰어넘고 그렇게 막 극한의 고통을 자기한테 주는 그만큼 미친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뭐 울트라 마라톤 러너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간다는 거지.
그런 울트라 마라톤 runners. 울트라 마라톤에서 이게 지금 covering 뭐를 듣고 뭐를 distance of 50 to 100 km or more over many hours. 뭐 원래 마라톤은 49.195니까 그것도 한 50km 되지만 50km에서 한 100km 또는 more 그 이상의 거리를 커버한다. 즉 그 이상의 거리를 달리는 울트라 마라톤 runner들. 그것도 over many hours. 몇 시간에 걸쳐서 그렇게 하는 울트라 마라톤 runners. 이게 주로 이제 복수명사로. 그래서 이런 주자들이 talk about 뭐에 대해서 얘기한다는가? Making friends with their pain. 말 그대로 자신의 고통이랑 친구가 된다는 것이에요. Make friends가 사귀다, 친구가 된다는 거죠. 당연히 이런 사람들은 고통을 싫어하거나 고통을 어떻게 보면 뭐 혐오하는 그런 사람들 같으면 이런 거 하려고 시켜도 안 할 거 아니야. 우리 같은 사람들. 야, 너 100km 뛰어봐. 그러면 죽어 죽지 못하겠다 그럴 거 아니야. 얘네들은 이 고통과 어떤 친구가 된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지. When a patient has paid for some form of passive back pain therapy. 그리고 또 뭐 할 때, 어떤 환자가 has paid, 돈을 지불했을 때 뭐야? 좀 이렇게 passive한 back pain therapy, therapy 치료라는 소리지. 뭔가 좀 이렇게 소극적인, passive한, 이런 것도 뭐 적극적인 반대말, 소극적인 어떤 이 back pain therapy, 뭐 허리 치료, 이런 어떤 형태 has paid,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또 practitioner, 이 practitioner라는 말이 이제 그렇게 어떤 행위를 하는 어떤 의사들이나 그런 어떤 시술자가 되겠지. 그런 시술자가 push deeply into a painful part of patient back into moving. 그렇게 어떻게 몰아붙인다고? Deeply into painful part of a patient back. 그 환자의 허리의 그 어떤 아픈 부분을 어떻게 mobilize하게 그렇게 몰아붙인다면, push한다면, mobilize가 뭘까? Mobilize? 아픈 부분이 이렇게 막 이 허리를, 이친 이 허리일 것 같은데, 그 허리를 mobilize하게 그렇게 막 push deeply, 세게 이렇게 밀어붙인다면, the patient calls, 환자는 뭐라고, 그 good pain, 그 좋은 고통을 뭐라고 부를 거란가? 뭐 하면, if 그 환자가 남자일 수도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 환자가 믿으면 뭐라고? that 접속사 생략해서 이런 유형의 deep pressure, 아주 심한 압박, deep pressure treatment니까 이 심한 어떤 압박을 주는 치료, 이 도수 치료 같은 그런 거 있지. 심한 이런 압박을 주는 이런 이 유형의 치료, 이런 치료 유형이 will be of value, 어떤 가치 있는 거라고 이런 환자가 믿는다면 그런 환자들은 이런 통증, 막 그런 도수 치료처럼 그런 걸 또 치료받을 때 느끼는 그런 통증을 그것을 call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오형식으로 써서 그것을 이렇게 좋은 통증이라고 그렇게 부를 거란가. 뭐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 the practitioner is pushing right into the patient's sore tissues. 그 행위자가, 즉 그 시술자가 어떻게 그 환자의 그 sore tissues, 아픈 티슈 조직을 그렇게 바로 그렇게 push 막 밀고 그렇게 누르고 하는 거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심한 어떤 압박 치료가 뭐 will be of value, 가치 있는 거라고 믿는 환자들 같으면 이런 걸 좋은 통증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거야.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 여기 how much we suffer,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냐는 것은, 얼마나 suffer 힘들어하는 것은 뭐랑 관련있다. 아까 전에 그렇게 막 100kg씩 이렇게 뛰는 애들도 뭐 그 보면 고통을 자기의 친구로 사귄다고 뭐 그렇게 생각해서 자기는 뭐 안 고통스럽다고 얘기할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힘드냐 고통스럽냐는 것은 related to 뭐랑 관련이 있다는가. How long we have been in pain. 우리가 그 고통 속에 얼마나 오래 있어 왔느냐, 즉 얼마나 아파왔느냐 아니겠지? How we frame the pain in our mind. 우리가 마음속에서 그 고통을 어떤 식으로 프레임하고 있느냐, 어떤 식으로 프레임, 틀을 잡고 있느냐. 우리 마음속의 고통은 어떤 거다, 뭐 이렇게 고통이란 어떤 거다 해서 마음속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틀을 잡고 있느냐. 아니면 how fast we can recover from past pain. 우리가 지난 고통으로부터 얼마나 빨리 recover 될 수 있느냐, 회복될 수 있느냐. 아니면 what part of our body we train regularly. 즉 우리 몸의 어느 부분을 우리가 규칙적으로 train, 훈련을 시키느냐. 아니면 what treatment we receive from expert. 우리가 전문가, expert로부터 무슨 치료를 receive, 받느냐 하는 소리. What treatment, 목적격 관계는 아닌 거고 그냥 what treatment we receive from expert. 우리가 전문가들부터 무슨 치료를 받느냐. 그런 게 관련이 있다. 어느 게 관련이 있다는가? 우리가 얼마나 suffer 할 거냐는 거, 힘들어하는 것은 뭐랑 관련이 있다고? 몇 번? 2번이라고 찾을 수 있어야 되겠지. 우리 마음속에서, 정신 속에서 고통을 어떤 식으로 프레임을 하고 있느냐. 프레임이 원래 틀, 뭐, 이 골격 이런 게 프레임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프레임을 잡는다는 건 틀을 잡는다는 소리니까 우리 마음속에 고통을 어떤 식으로 여기냐는 거지. 사람들마다 고통이 어떤 게 고통이라고 생각한다고 조금 다른 거 아니냐고. 아까 그렇게 막 100kg씩 그렇게 뛰거나 아니면 막 그렇게 막 지 아픈 허리 부분을 꾹꾹꾹 눌러서도 아, 이런 아픈 통증이 좋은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런 사람들은 그런 도수치료 받을 수도 있겠지.